이어서 주간 한인 뉴스가 방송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주간 한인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유월 일일부터 업계 최초로 인도네시아 주식시장 온라인 매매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서비스의 시행으로 앞으로는 피씨나 핸드폰을 이용해 인도네시아 주식을 국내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매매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온라인 매매 서비스 거래 방법은 엔에이치투자증권의 계좌 개설 후 원화를 입금해 인도네시아 루피아화로 환전하고 피씨의 큐비에이치티에스나 핸드폰의 엠티에스, 즉 엔에이치투자증권 해외 주식 앱을 이용해 주문하면 됩니다. 또한 기존과 같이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영업직원이나 해외 상품부를 통한 전화 주문도 가능합니다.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의 인도네시아 시세 정보는 기본적으로 십오 분 지연 시세이며 실시간 시세 정보는 별도 신청 시 인도네시아 거래소에 실시간 시세 비용인 월 육만 이천 루피아, 한화 약 오천 원을 지불하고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주식 거래 시 주요 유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거래 단위는 백 주이며 개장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오전 열한 시 반에서 오후 두 시까지, 그리고 오후 세 시 반에서 여섯 시까지입니다. 다만 금요일은 오전 열한 시 반에서 오후 한 시 반, 그리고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로 점심 휴장 시간이 다르고 점심 휴장 시간에는 주문이 불가능하며 결제가 되지 않은 종목은 매도하지 못합니다. 인도네시아 루피아 매수 환전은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를 통해서도 가능한데 이억 루피아, 즉 한화 약 천칠백오십만 원인 경우에는 하루 전 환전 예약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다만 매도 시 자금은 루피아가 아닌 유에스달러로 입금되며 루피아 매도, 즉 원화 환전은 유선만 가능합니다. 일중 매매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매도 시 주의가 필요하고 체결되지 않는 종목에 대해서는 정정 및 취소 주문이 가능합니다. 김경환 엔에이치투자증권 상품지원본부장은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이번 인도네시아 온라인 매매 서비스 개시를 기점으로 서울 리서치본부와 현지법인 엔에이치코린도증권 리서치센터를 연계해 꾸준히 인도네시아 주식시장 정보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에이티 자카르타 지사는 지난 일일에서 이일 반둥 에스테베베 대학에서 현지 대학생과 일반인을 대상으로 소비자 체험 행사인 K-food 페스티벌을 개최했다고 합니다.
에스티피비, Sekolah Tinggi Pariwisata Bandung은 총 오천여 명의 학생들이 재학하고 있는 직업전문 종합대학으로 호텔학과, 관광학과, 조리학과, 제빵학과, 그리고 이벤트학과가 있습니다. 에이티는 이번 K-food 페스티벌 기간 중 에스티피비 대학의 요리 경연 대회인 피씨에스티 축제와 연계해 한국 농식품을 활용한 요리 시연 시식 행사, 한국식품 특별전시, 한복 체험, 한국 전통놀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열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 드라마에 자주 등장하는 김밥, 떡볶이 등 한국 음식을 직접 만들거나 시식할 수 있는 부스를 운영해 인도네시아 대학생과 현지 일반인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남택홍 에이티 자카르타 지사장은 현재 인도네시아 내 대표 한류 아이템인 K-팝, K-드라마와 함께 K-푸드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다며 이번 반둥에서의 한국 농식품 홍보 행사를 통해 자카르타뿐만 아니라 주요 지방도시까지 K-푸드를 널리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인스턴트 라면 소비량이 많은 국가라고 합니다. 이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교민 중심이 아닌 현지인 중심으로 적극적으로 공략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와 리얼푸드에 따르면 한국의 식품 제조기업인 세계푸드는 최근 인도네시아에서 한국 기술의 스프와 현지에서 생산한 면발을 조합해 한국 라면을 오이엠 방식으로 생산 공급 시작했습니다. 쇠고기 버섯라면, 머드크랩 해물면, 김치라면, 김치볶음라면 등 총 네 종을 외식업체와 공장 특판 직원 선물용 등 실수요업체에 공급하고 해외로 수출할 예정이라며 구월 말부터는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판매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세계푸드의 이번 오이엠 생산 공급이 고무적인 이유는 인도네시아 할랄 인증기관 무이로부터 할랄 인증을 획득한 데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인구의 팔십칠 퍼센트가 무슬림인 만큼 식품 구입 과정에서 할랄 인증 여부를 중요시 여기지만 아직까지 한국 라면 중에서는 할랄 인증을 받은 것이 드물기 때문입니다. 에이티 관계자는 인도네시아 내 한류 확산으로 한국 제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품질, 위생, 안전에 있어서 우수한 제품으로 인식되고 있지만 가격이 너무 높고 현지화가 부족하다는 게 단점이라며 향후 한국 식품 수출을 늘리려면 교민시장에서 탈피해 현지인 중심의 유통매장 확보와 할랄 인증 등 마케팅 전략이 수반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라면의 경우 아직은 대부분 인도네시아 교민을 중심으로 소비가 되고 있습니다. 일부 화교 및 현지 중산층 이상의 현지인들이 구매하는 정도입니다. 하지만 최근 한류 등에 힘입어 한국 라면을 구매하는 소비자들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한편 세계 인스턴트 라면 협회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기준 인도네시아 국민 일 인당 연간 라면 소비량은 육십 점 세 개로 세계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기준 국가별 연간 인스턴트 라면 총 소비량에 따르면 인도네시아는 총 백사십구억 개로 중국에 이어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배드민턴 남자 복식 세계 랭킹 일 위인 유연성 이용대가 이천십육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을 앞두고 출전한 마지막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유연성과 이용대는 지난 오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이스토라 겔로라 붕카르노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육 인도네시아 오픈 슈퍼시리즈 프리미어 남자 복식 결승전에서 중국의 차이비아오와 홍웨이를 이 대 일로 누르고 우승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배드민턴 대표팀이 팔월에 열리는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을 준비하며 실전 점검을 위해 마지막으로 출전한 국제대회입니다. 함께 복식 호흡을 맞춘 이후 세계 랭킹 일 위로 올라가 굳게 자리를 지키고 있는 유연성과 이용대는 이번 올림픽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한국 배드민턴에 금메달을 안길 것으로 가장 큰 기대를 받는 주인공입니다. 이용대 선수는 기자회견에서 조금 어려운 경기였지만 형과 대화하면서 잘 풀어가 승리할 수 있었다며 올림픽은 우리 역시 금메달에 도전하기 위해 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세는 오늘로 잊고 다시 올림픽에 초점을 맞춰서 열심히 하면 우리에게도 운이 따라주고 좋은 경기를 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또 다른 올림픽 메달 기대주인 혼합복식의 고성현 김하나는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세계 랭킹 이 위인 고성현과 김하나는 앞서 열린 혼합복식 결승에서 중국의 수첸과 마진조에 일 대 이로 져 우승을 내줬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한류 열풍의 주역인 가수 이루가 현지에서 여전한 인기를 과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수 이루는 최근 인도네시아 지상파 방송국인 알티비 개국 이십일 주년 방송에 초청받아 지난해 십일월 이후 육 개월 만에 현지 팬들과 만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알티비 개국 이십일 주년을 기념으로 이루의 활동 모습을 담은 스페셜 다큐 프로그램을 제작 방송했습니다. 이번 알티비 개국 이십일 주년 방송에는 인도네시아의 인기 스타들이 대거 참석해 특집 생방송으로 진행됐으며 한국 가수로는 유일하게 이루만 초청됐습니다. 이루는 이날 생방송에서 인도네시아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자신의 대표곡 까만 안경, 인도네시아 노래인 끄무스라안과 인도네시아 현지 가요 순위 프로그램에서 외국 가수 최초로 일 위를 차지했던 사랑해요를 열창했습니다. 또 이루를 주제로 한 스페셜 다큐 프로그램에서는 히트곡인 까만 안경, 흰 눈, 촌스럽고 유치하게, 가로수길 등 선보였으며 그동안 인도네시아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이루의 어릴 적 모습과 최근의 모습까지 보여주며 사진과 영상쇼를 펼쳤습니다. 이외에도 이루는 방문 기간 동안 렌자 인도네시아, 라이브 엑스트라 셀렙 등 프로그램에 출연해 현재 근황 등에 대한 토크쇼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루는 인도네시아 현지의 레잘그룹 홍보 모델과 롯데면세점 모델, 제주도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이 신한류 열풍의 주역으로 인도네시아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올해도 이천십육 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간 한인뉴스의 박예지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